아침 풍경 어때요? 좋죠? 오늘 하루 즐겁게 예, 합니다. 자, 예, 다 같이 화이팅!
온 느낌이 좋습니다.
없으셨죠? 출발합니다. 그래서 저희가 오늘 코스가 좀 빠듯해요. 뭐 식사까지 이것저것 하면 9군데를 둘러둘러 항으로 이동하셔야 되시는데, 저희가 첫 번째 코스 도토리 사구 일정표하고 좀 순서는 바뀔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코스 사구까지 1시간 40분 정도 이동하시는데, 저희가 어느 곳에 도착해 있는 거죠? 무슨 현? 도토리현. 도토리현이 이따가 이제 많이들 하시는 질문 중에 하나가 사람이 안 보인다, 인원들이 안 보인다고 하시는데, 한국은 세종시가 생겨서 17개 시도, 일본은 47개 지역으로 나누게 되는데 47개 지역 중에서 인구가 가장 적어요. 가장 적지만 또 저희가 시작한 점이 여기 사카이 미나통에서 도토리 사구까지 아무것도 안 하고 차만 타고 2시간 25분을 가셔야 되십니다. 그래서 오늘 눈이 오게 되면은 또 도로에 통행금지가 될 수도 있기 때문에 가장 먼 곳 먼저 가셔서 매운 곳에 들렸다가 항구 쪽으로 가면서 저희가 이동을 하실 겁니다. 그래서 동해항에서는 6시 출발했지만 여기서는 7시 출항을 하기 때문에 6시 10분까지 저희가 항으로 가시면 되시는데, 라고 해서 힘을 얻을 수 있는 곳 자리가 몇 군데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도토리 사구 안에 있는 오아시스가 있습니다. 그래서 딱 봤을 때는 높아 보이지만 가시는 길, 저기 바닷가 쪽으로 가는 길 완만한 경사, 급경사가 있어요. 아직까지도 체력에 자신이 있으신 분들은 한번 급경사라도 올라갔다 오시고, 아니면은 완만한 경사는 누구든지 갔다 오실 수가 있을 수 있는 거리입니다. 그래서 도토리 사구 거니신 다음에 저희가 일본의 서양식 건물 임풍각 쪽으로 이동하시는 데는 도토리 시내이기 때문에 10분이면 이동하시게 되시고, 저희가 주차장 안으로 들어가시게 되시면은
あなたのそばに近づくと私は春になります。
抱きしめられると花が咲いて綺麗な風が吹きます。散らないように散らないように男心は短い季節です。私はあなたの春、春夏秋冬春女、恋する女は春女。
자, 손 들고 만세! 화이팅!
あなたにたった一つだけ秘密のことがあります。
사진 찍는데요.
すべてをあげると春が逃げて悲しい雨が降ります。濡れないように濡れないように傘を差しても別れはやってくる。若さで愛して命は傷ついてもまたときめいて仲良くなれると思うけど、散らないように散らないように男心は短い季節で
여기가 어디예요?
す。私はあなたの春女、春夏秋冬春女、恋する女は春女。
예, 가겠습니다.
있는 거고, 집들을 보시면은 대부분 2층 집들이 많아요. 여기 그나마 시내라서 빌라 단지 5층, 6층 단지가 많이 있는데 이제 저희가 이동하시면서 보면 2층 집들이 많은데 부자가 돼서 2층이 아니에요.
한 여름에는 습도가 너무 많다 보니까 1층에서 잠을 잘 수가 없기 때문에 1층에는 뭐 다용도 욕실, 부엌, 목욕탕, 2층을 침실로 사용을 하고 있는데 기자들도 그 자리에서 기사를 써서 내보내게 되는데 일본은 뭐 히라가나, 가타카나, 한자가 있게 되고 우리는 타는 배, 먹는 배, 신체 의미 있는 배, 배라고 읽으면서 쓰는 것도 다 똑같이 배라고 쓰게 되는데 일본에서는 큰 대자를 하나 써놓고 그거를 어떤 단어가 만났냐에 따라서 다이라고 읽을 때, 타이라고 읽을 때, 오이라고 읽을 때 읽는 방법도 여러 가지가 되고 다이라고 읽게 되면은 다이라고 읽게 되는 한문이 한 10개 이상이 나오다 보니까 한국에 비해서 한 6배, 7배 떨어지다 보니까 통신비가 비싼 것 중에 하나. 또 이발비도 좀 비싼 것 중에 하나이고 한 접시 누르시고 여기다가 주문하기 이따가 누르시면 되세요. 그 녹차 컵, 그다음에 요거 녹차, 간장, 와사비는 여기 이따 둘 거예요. 저 놓은 거예요.
노란 접시하고 빨간 접시.
네, 빨간 접시, 그다음에 녹차. 예전에 4,000개까지 열렸던 배나무.
와.
박제해 놓은 거야, 4,000개. 요거 그림, 예전에 열렸던 그림 한번 보세요.
4,000개가 열렸어.
4,000개.
어마다. 이걸 어떻게 카메라에 하나에 다 담지?
그러게, 우리가 좀 딸렸잖아. 그 항쟁이 신의 유하의 얼굴 타고 할 때 <laughs> 은한이 상경이 있지.
가시죠.
가까이 와.
아빠가 좋아, 엄마가 좋아. 그러면 당연히 아빠가 좋아. <laughs> 미안해. 이건 아니잖아.
또 찍었다.
가시면은 전통마을 아카가와라 시라카베 도조 이동하실 건데 여기 이제 주위 보시면은 까만 기와보다도 빨간 기와가 맡아서 아카가와라, 아까는 빨간색, 가는 기와, 빨간 기와들이 늘어서진 곳과 시라카베 도조 흰색 벽이 있는 곳 중에 하나인데 여기는 뭐 오래된 건물은 300년 이상 오래된 건물인데 바다에서 강, 강에서 수로, 소금 창고로 사용했던 곳을 지금은 관광도시로 바뀌어서 아카가와라 1호관서부터 16호관 점점점 늘어나고 있어서 한 곳은 전통적인 술만 파는 곳, 또 한 곳은 간장만 팔기 때문에 간장 아이스크림, 간장 젤리, 간장 마카롱.
빨간 기아, 그렇죠. 여기는 술만 전통적으로 팔고 있어요. 전국대에 나가서 대상 받은 술도 여기서 조금 드셔보실 수 있으시고, 그 옆쪽으로 가면 간장만 전문적으로 팔아서 간장 젤리, 간장 아이스크림, 간장 마카롱까지 다 있는 곳 중에 하나.
그리고 술집이나 난 술집 들려야 돼.
이거 저거. 보면은 저 한 칸 한 칸이 다 다른 집이에요. 다른 집이고 중간에 눈이 쌓여져 있는데 여기는 눈이 또 많이 오는 지역이기 때문에 중간에 나무 같은 거, 새 같은 걸 넣어서 눈이 한꺼번에 쏟아지지 말고 천천히 쏟아지게끔 만들었고, 여기 다리가 있다. 다리가 들어가서 있는 가게는 다 다녀보실 수 있으세요. 여기는 뭐 죽제품만 파는 곳 중에 하나. 자, 보시면은 저기 앞에 다리가 있어요. 다리 반대쪽으로 1층에 커피장, 2층에 가셔야 또 이제 커피를 드셔보실 수가 있으시고, 산책하실 분들은 그리고 상가 쪽만 뿐만 아니라 그런 민가 쪽으로 해서 산책을 하셔도 되세요.
시간이 뭐 35분뿐이 안 가야지.
네.
그냥 가이드 따라가 잊어버려.
여기서부터
자상에 노숙자 같아. 여자가 하나가 끼어야
아니, 저리 좀 가봐요 좀. 아.
여자가 끼어야 돼. 노숙자 같대. 노숙자 같아 둘이 있으니까. 배고파서 뭔가 얻어먹어요.
한 번.
그럼 우리 커피 마시러 간다. 둘이 놀아.
이치곡분에.
하이.
이치곡분에 5,000엔 되겠으네. 5,000엔 됐으네.
5,000엔 됐을까?
한 잔 먹으러 갑시다. 말라 형님 들어가시죠. 감사님도 들어오세요. 아니 안 배불러서.
대표 줄 수 있나?
아니, 아까 6개 하라 그랬어.
우리 와이프 오면은
6개 시켰어. 아니 너무 많이 미쳐버린다.
한잔 하시죠.
목소리가 너무 커요.
자, 건배.
네, 잘 마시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예.
아, 이 한 잔 먹기 위해서 지금 여기서 전 30분 동안 <laughs> 실갱이 하다가.
아, 이거 몇 도요?
완샷 하셨어요?
20, 15도, 15도.
15도요?
지금부터 가시는 곳 돗토리현 요나고시 쌀미자의 아들 자자 미자지만 일본식 발음으로는 요나고. 다른 곳에서는 쌀미자를 또 이제 쌀이 만들어지기까지 88가지의 과정을 건넌다고 하지만 여기 요나고에서의 쌀미자는 나무 목자에 8팔자가 밑에 있고 거꾸로 된 8팔자가 있어요. 88세 할아버지가 아들을 얻은 곳. 앞에는 바다가 있고 또 뒤에는 다이센이 있기 때문에 그 화과자보다도 더 유명한 게 다이센서부터 끌어온 자연의 은혜라는 약수. 다른 곳에서는 물떠가면 뭐라 하지만 여기는 물떠가라고 준비되어져 있고 그쪽에서 마셔볼 수 있도록 종이컵도 준비되어져 있습니다.
어때?
치즈케이크인데.
치즈케이크?
天ぷら食べていってください。カレーパンも揚げたて、マツコ・デラックス様が大絶賛され。
아니, 그럼요. 언니 그거 만져. 이게 아니야? 빵도 요게야.
누가 한번 꼭 한번 해봐요.
내가 조동이 쪽대. 됐어.
형, 우리 이제 하면서
찍었어요?
큰일 났어. 터졌네.
이게 얘가 무슨 캐릭터인지를 모르겠어요. 반가워요. 반가워요. 아이고 기차장. 아우 새우. 아우 반갑구만.
아이고, 김 사장 반갑구만.
김상.
아이, 김상
반갑구만. 야,
우리 이제 아, 우리 이게 연예인이 아니라서. 아, 참. 우리 그냥 이 사진 하나.
하나, 둘, 셋. 오케이.
그래도 항에서 가까우니까.
는 눈이 있고 중간은 파랗고 맨 밑에는 또 벚꽃이 있어요. 그때는 국내에서도 일본 분들도 줄을 서서 올라가는 것 중에 하나. 도성한테 감사의 박수 한번 쳐드리겠습니다. 아리가또 고자이마시타. 수고하셨습니다.
아리가또 고자이마시타.
아이고, 고생하셨습니다.
또 우리 선배님도 만나고 또 이하 또 여러 회장님이나 또 이렇게 만나서 정말 반가운 자리였고요. 또 이 자리를 빌어서 또 지금 처음에도 얘기했듯이 회사에서 뭐 일이 있다고 해서 망설였던 게 또 여기 와서 또 상쾌하게 또 일을 하고 여기서 또 산행을 하고 또 가는 기분이 또 이 삶의 질에서 또 되게 상쾌하게 막 느껴졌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삶을 행복하게!
행복하게!
오,
잘하고 멋졌어요.
영통네파 선회 의리!
의리! 의리!
아, 사부라면 안 되는데.
우리 다이센에 왔지만 6월 초에 다시 이제 그 베트남 북부 사파의 트레킹을 또 갑니다. 근데 거기 1700에서 이제 3200까지인데 그때도 한 평일 이틀만 소요를 하면 나머지 3일간 이제 연휴로 해서 껴가지고 멋지게 한번 다녀올 수 있는 그런 이제 코스가 있으니까 다 같이 이렇게 여기 오신 분들 함께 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화이팅! 화이팅! 자, 그리고 오토만 함성!
그게 설악산이고 앞에 이렇게 삐죽 나온 게 정봉산이고.
그 밑에 능선이 그.